너희는 가진 것을 팔아 자선을 베풀어라. 너희 자신을 위하여 해지지 않는 돈주머니와 축나지 않는 보물을 하늘에 마련하여라. 거기에는 도둑이 다가가지도 못하고 좀이 쏠지도 못한다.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처럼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과 의향만 있어서는 안 되고 구체적인 행동과 행위로 보여줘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다음과 같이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나에게 실천 없는 그대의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나는 실천으로 나의 믿음을 보여주겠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것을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양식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 누가 그들의 몸에 필요한 것은 주지 않으면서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이 녹이고 배불리 먹으시오 하고 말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이듯 실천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입니다. 자비를 실천하는 모습에서 참된 신앙을 볼 수 있습니다. 자비를 실천하지 않는 이유는 마음이 모질고 냉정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모질고 냉정해지면 하느님께 등을 돌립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냉랭해지면 겉으로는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하느님께 등을 돌리는 것입니다. 무신론자이든 신앙을 모르는 사람이든 마음의 문을 열고 이웃의 고통을 보듬는 사람은 하느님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냉랭해지면 겉으로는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하느님께 등을 돌리는 것입니다. 무신론자이든 신앙을 모르는 사람이든 마음의 문을 열고 이웃의 고통을 보듬는 사람이 하느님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복녀 레스티투타 카프가 수녀는 천구백사십삼 년 공산주의자들과 함께 빈 형무소에서 처형되었습니다. 열아홉 명이 삼 분 간격으로 단두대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레스티투타 카프가 수녀님은 나치 시대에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한 유일한 수녀입니다. 수녀님과 함께 처형된 공산주의자들은 브리기테나우빈 이십 구역에서 온 전차 역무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죄목은 사형 선고를 받고 처형된 동료들의 무덤에 헌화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인간의 도리를 했을 뿐인데 남자 역무원 여섯 명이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분들은 무신론자이고 공산주의자였지만 마음이 모질고 냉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다. 누구도 타인을 무관심하게 대하면서 내면적으로 자기 구원의 확신으로 도피할 수는 없습니다. 참된 신앙인은 이웃에게 마음을 열고 형제들, 특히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과의 구체적인 친교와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우리는 주님과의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만남을 위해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는 그 만남의 날에 그분을 만날 것이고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결정적인 만남의 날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허리에 띠를 메고 길을 떠나는 순례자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나라로 움직여가는 순례자입니다. 순례자는 안주하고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순례자는 하느님의 뜻을 먼저 생각합니다. 나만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함께 동행하고 함께 걷는 사람들을 챙깁니다. 순례자는 인생의 어두운 밤에 신앙의 등불을 밝혀들고 기도합니다. 신앙의 등불, 믿음의 등불은 나만을 위해서 밝히지 않습니다. 형제와 이웃을 위해 불을 밝힙니다. 신앙의 등불을 밝혀든 사람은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신의 재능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며 또한 사랑과 선을 실천하며 이웃에게 조금이라도 빛을 비춰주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계속 깨어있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깨어있기 위한 비결은 기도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늘 깨어 기도하여라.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특히 우리의 열정이 식었다고 느낄 때 기도는 그 열정에 다시 불을 지핍니다. 우리를 하느님께로 이끌어주는 것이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영혼을 잠에서 깨어나게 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초점을 맞춥니다. 가장 바쁜 일과 속에서도 기도를 소홀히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 깨어있는 삶 주님의 뜻을 따르고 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제 마음에 오소서. 성령님, 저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소서. 성모님, 저를 도와주소서 라는 이러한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언제나 깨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의 뜻을 행하고 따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 날, 그 시간은 아무도 모릅니다만 우리 모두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종은 행복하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